안녕하세요. 동생이 살고 있는 시애틀에서 여행하며 그림 그리고 있는 수산나입니다. 여행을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거리에서 미술 도구를 펼치고 그림 그리는 어반 스케치가 조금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속도는 여전히 느려서 이렇게 한 장을 그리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리더군요. 눈물 또르륵입니다. 돌아다니며 관광할 시간이 안 나온다는 아쉬움이 있지요. 먼저 하늘과 먼 숲을 칠하는 것은 제 채색 습관이기도 합니다. 하늘처럼 넓은 면적을 채색하면 그림의 완성 속도가 더 빨라지는 느낌이에요. 멀리 보이는 숲의 빼곡한 주택들도 한 가지 색으로 밝고 어두운 명도 단계만 구분해 놓는 것이 제 기준이지요. 주제의 어두운 부분을 강하게 칠해놓고 있습니다. 다크 그린에 울트라마린 딥과 세피아를 섞어서 약간 초록 기운이 도는 짙은 색을 만들었습니다. 저렇게 조금 큰 평붓으로 시작하면 어두운 부분 위에 짙은 물감의 양을 많이 떨어뜨려 놓을 수 있답니다. 칠하던 어두운 색에 물을 많이 섞으면서 조금 다른 뉘앙스의 색을 섞어 색상 톤의 변화를 줍니다. 중간 밝기의 면을 찾아 채워넣고 있는데요. 평붓의 넓은 면을 이용하면 물 얼룩이 적게 깔끔하게 칠해지지요.
이번에는 편평한 평붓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터치, 즉 붓자국들을 남겨줍니다. 붓에 머금고 있는 색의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곳의 포인트를 찾아 강조해 놓을 수 있습니다. 짙은 곳을 두 번, 세 번 덧칠할수록 밀도가 깊어지는데요. 이전에 칠한 색이 완전히 덮여져 버리면 탁해지기 때문에 마치 반투명하게 절여진 깻잎이 한두 장씩 겹쳐 올라가듯이 투명감이 살아있도록 채색합니다. 사실상 제일 어려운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도와 실패의 경험치가 필요한 부분이지요. 둥근 붓으로 세부 질감들을 표현합니다. 세필이라서 붓을 짧게 바짝 잡고 칠해야 하지요. 여전한 모습이라면 한 방울 정도의 물방울을 남기며 붓을 떼는 방식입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림의 선명도와 깊이감 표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는 분들도 공감하실런지는 모르겠습니다. 바쁘다 바빠입니다. 사실 이날은 어버이날이라서 함께 여행 중인 딸아이가 시애틀 바다뷰 레스토랑에 저녁 식사를 예약해 놓았었거든요. 시간에 쫓기며 바다도 우뚝 솟은 침엽수도 큰 색상 변화 없이 단일색으로 명암만 찾아 후다닥 칠하고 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듯이 디너파티 앞에서는 그림의 밀도보다 완성감이 더 절실하다는 붓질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시애틀 Fremont에서 수채화 작가 김수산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